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이제 지금 원래 여기서 내려갔고요. 원래 여기서 내려갔고, 요 임랑해수욕장 여기까지 오는 시간 얼마 안 걸리고 실상 요 거리가 이렇게 멀지 않습니다. 가까이 막 붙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내려와서 보면은 그 문동리 있었죠. 문동리 그거 뭐 쪽파 같은 거, 예, 기장 쪽파라 하지만 그 문동리 쪽파였습니다. 거기 내려오다가 우리 예, 문동이 있고 또 문중이 또 있습니다. 통과했고요. 칠암, 예, 칠암 그거 봤지 않습니까? 칠암 촬영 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신평정이라 있었습니다. 그 신평정을 이리 보니까요, 이게 신평소공원 이래 놨어요. 책자를 꺼내 보니까. 그럼 저희 신평소공원에 다시 이제 촬영에 들어.